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160장 묵상입니다. 무덤에 머물러 마태복음 28장 2절 말씀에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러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아멘. 예수님이 무덤에 머물러 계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신 대로 3일 만에, 또 예수님도 친히 공생애 하실 때 미리 죽었다 다시 3일 만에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새벽을 기다렸습니다. 새벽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무덤에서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러내고 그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우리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들도 장차 부활의 날에 들어간다는 것, 부활 때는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천사와 같이 변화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천국을 바라보며 즐거운 마음으로 세상을 이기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오늘도 새 아침 부활의 주님을 찬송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지금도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성령으로 전 세계 어디서나 무소부재하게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세상의 문제를 주님의 도우심으로 이기면서 극복하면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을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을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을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